500cc 충무 가열 해볼 거야. Concede는 1.5고 매우 빠름. 그리고 멀리건 3개 다 쓸 거고. 프론트 티 출발! 아!
오. 아. 다 뺐네, 뺐네. 야.
Wow, good shot.
어.
뭐야, 근데 아, 너무 높이 떴네.
Nice, nice. Nice, nice. 아우, nice. 돌탕 더 nice.
좀 커. Nice. Nice. 아, 세다.
먼저
아.
아, 큰일 났네 이거. 촬영 감독을 해 옆에서.
이거 좀 저기 밑에. 머리가 잘 안 보이네.
왜? 여기 편하게 앉아. 어. 아, 약한가.
오. 야.
Nice.
절묘하다!
Nice.
Nice 버디.
이다 너무 써. Nice.
치기만 해주죠. 같이 가기? 오, 다행이다.
깜짝이야. 아.
오, 소리 난 거는 야, concede 작전 nice 파.
야.
오, 장난 아닌데요? 살아있네. 원치.
치아.
Nice.
이.
만족 만족.
Nice.
Nice.
샷.
아, 너무 개구.
오.
아, 땡기면 안 되는데.
오.
너무 땡겨서.
밀어야 되는데 자꾸 좁아서.
준비되면 샷하세요.
나이스.
세이브.
살았다.
오.
우와.
나이스.
땡기는
그 실제 필드 가면 열리는데 스크린에선 땡긴다.
오.
같이 가요, 사실.
아. 되는데.
우리가
OB.
오, 슈. 야, 이거. 아이언 들어야 되나?
한 번 더 찬스.
아, 500.
한 번 더 해보세요.
그렇다, 500m를 끌어서 가기는 좀 그런데.
멀리건
아, 그래.
안 돼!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laughs> 왜 자꾸 땡기는 거야, 이거.
이거 바뀌는 거 보니까 뭔가 좋은 거 아니네.
아니.
<laughs> 왜 바뀐 거야, 화면이?
OB.
이거다!
이거다.
제대로 맞았다, 이거.
77.9나.
와. 와, 거리 봐.
와, 볼 스피드 이제 뭐 거의 괴물이네. 300m 쳐버리네.
와.
와, 300m 쳐버리네.
오, 좋다.
나이스.
나이스 샷.
Fairway.
너무 많이 갔다.
아.
안 돼.
아, 자꾸 땡기네. 자꾸 땡겨.
거리는 딱 맞았는데.
아.
오메. 30m 쳤어.
빨리 쳐달라면 해주나?
씨.
진짜 아니야?
야, 이거.
에잉? 끝난, 뭐야? <laughs> 아, 옆에 조금 약했어.
아, 그렇죠. 3분의 1만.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샷.
오, 퍼팅 잘하네.
샷. 와우.
아, 그런가?
이야, 오잘공.
와.
아니야, 밑에 맞아가지고.
아니야, 그래도 완전 직진으로 잘 갔어.
그래도 240.
아, 결과는 좋은데. 와,
와.
아, 이거 잘 맞았다.
진짜 세다. 이것도 한 75, 아니요, 살았죠. 한 75 나온 거 아니에요?
와.
74.7. 진짜 세다. 아우, 겨우겨우.
이건 까서 깠네? 잘 갔네? 아, 좋다.
오, 딸려한다.
거의 뭐 이거는 기계처럼 하니까.
아.
아, 걷어 쳐버려 지금.
멈춰. 깠어.
어이?
깐 거 치곤 낫다.
어?
야, 남자세.
야. 여유가 있어 보인다.
정말
이걸 멀리건?
아, 나이스.
아, 세다 이거. 아.
어, 들었어, 들었어.
들어갔다.
어?
와!
아, 아.
아! 괜히 썼어. 포기 이렇게 썼는데 세. 쭉 찍어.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어?
어.
깜짝이야.
오! 와.
귀가 지금,
잘 쳤어. 뻑 하고 쳤어.
지금 전기 소리 나.
<laughs> 너무 크게 소리가 났나 보다.
여기 지금 한쪽.
메인.
어?
안돼.
이렇게 간다고? 야, 5번이 무슨 이렇게 가?
너무 갔어, 너무 갔어.
어디까지 가?
가지 마.
200m 간다, 200m.
와.
이야, 오빠.
몇 번 치신 거예요?
아, 이거 좋다.
아우, 이거 세다. 아, 왜 이렇게.
와.
방향성은 좋았는데 힘이 너무 좋다.
짧게 쳐.
와.
너무 크다.
심지어 이게 10% 감속된 거야. 러프에 있어서. 근데 왜 이렇게 많이 가지?
어?
너무 가깝게.
어이? 뭐야?
이거 너무 뛰었나 보다.
아, 나이스.
와.
잘 친 것 같은데? 좋다. 아이고, 조금 싸네.
아.
이거 세네.
나이스.
아이고, 너무 돈다야.
오. 울지 말아요.
어? 잠깐만, 나 멀리건 있나?
나이스.
잘 맞았다.
잘 맞았어.
이글찬.
이거는 투어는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 땡겼어.
아, 이거 멀리 보내는 욕심이 다 있으면은.
맞아.
맞아요. 욕심 빼야 돼.
이게 욕심 부리면 안 돼.
맞아. Good shot.
아, 잘 맞았다.
와, 진짜 세다. 진짜 150m 남았다 이거.
이치 잘 맞았다.
뭐야, 130m 남았어.
이야,
씨.
미쳤다.
<laughs> 진짜 세다. 아, 있다.
아까비.
마지막. 120m 쳤네. 역시 넘어가겠는데. 거리는 딱 맞았다.
아, 파도가 또 부족하네.
그렇지, 컨시드 달아야겠다. 아닌데?
아, 네. 아이고.
아, 나이스 터치. 좋은 나이스.
아, 조금씩 부족하네.
오, nice.
아, 오, 버디.
Nice.
나이스.
어우, 나이스, 나이스. 아, 대가리 깠어.
나이스.
대가리 깠는데 방향 좋아.
아주 좋은데요?
방향은 좋아.
어우, 좋은 대가리.
어우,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안 돼.
아이고.
왜 절로 가지? 저거 어떻게 해?
아이고.
너무 잘 쳤는데?
아이.
나이스.
와.
이야, 야, 이게 들어가!
와. 아, 멋있다.
오늘 잘하네.
아, 갑자기 실력이 늘었어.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나이스? 이건 들어가지. 오케이. 이제 거리감이
그러니까,
오돌살은 뭐? 6,900원인가?
오돌살이 비쌌나?
오돌살 6,900원에.
그 정도야, 맞아.
삼겹살로 다른 데 비하면 싸긴 하지. 딴 데는
어우.
아유, 씨.
땡기네.
세게 치려고 하면 땡기네.
아우, 진짜 많이 간다. 다 갔는데 거의.
어?
어우, 다행이야.
오!
다행이야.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렵지.
아, 살짝.
나 빼.
왜 이렇게 잘 쳤는데?
어?
그거 다행히 잘 갔네요.
어?
아, 나이스.
제발 컨시드만 해라.
어?
아,
어, 나이스.
꼭 힘 안 줘야 되는데 힘이 들어가.
뭐야, 오비야? 설마.
내려와줘.
진짜?
아!
오비?
아까 이렇게 치고 똑바로 쳐요, 사람이.
그렇지. 어, 좋다. 아, 좋다. 아!
오, 이거 나쁘지. 아, 너무 돌아가는 느낌인데 이것도.
뭔가 너무.
이건 근데 나쁘지 않. 나를 것 같아, 잘하면.
어? 어?
내려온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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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는 그렇게 갔습니다. 아, 이거 잘 갔다.
아!
아까 이렇게 쳤으면 진짜 좋았는데.
아사가.
다 갔어요, 근데.
오! 아, 진짜.
자, 올라가 보자. 아, 뒷땅. 뒷땅 씨. 벙커?
뭐야, 이거.
아, 벙커는 아니다. 아, 벙커네.
야,
<laughs>
벙커에서 벙커로.
제가 이기면.
오호, 굿터치.
오.
하지만.
아, 근데 너무 좋은데. 나이스. 아, 아이.
잉?
<laughs>
멈춰.
오?
아.
어! 아, 이거.
잡아당겨. 다들.
아유.
아우.
이것도 해저드 갈 것 같아.
또 시겠다.
아우.
해도 들었다고?
똑같이 해줘도 되네, 둘 다.
아. 오, 좋다. 아까비.
벙커 넘어가라.
우와!
벙커 넘어갔다. 아, 다행이다.
저 처음에 8번이 더 나가.
잘 맞는 게 잘 나가요. 오!
어.
기가 막혀. 멈췄다.
오, 아이, 탔어.
멈춰 임마. 아, 다행이다.
아우.
왜냐면 연회원은 한 45,000원인가 밖에 안 하니까.
아.
나도 연으로 해.
아, 약하게 쳤어. 아, 웃느라 바보. 저걸 약하게 치면 어떡해. 집중해.
퍼팅 굴려하기 기능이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어? 똑바로? 없는데? 알았어. 아, 이거 잘못됐네.
나이스.
아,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오이야.
야, 툭 치면 나이스. 잘 쳤다.
야,
아, 74.6.
우와, 이게 잘 쳤다. 진짜 잘 쳤다, 이거.
와.
잘 쳤다.
우와.
야, 잘했다 이거.
야, 290이 나갔어.
어, 좋다.
와.
야,
아, 67이네. 아, 이게 이상한 데 맞았어. 뽕샷이야.
살짝. 벙커요.
아우, 그 와중에 벙커까지 가네.
어우.
아, 이거 아무래도 비장의 무기
비장형은 뭐예요?
꼬아가지고 올리네.
아.
드라이버.
아, 드라이버?
그렇지.
와.
여기서 드라이버를, 아, 저렇게 올려서?
이거 똑같잖아, 딱 그냥.
아.
아.
그냥 치면.
나이스.
와.
야, 이런 방법이 있구나.
너무 뽕샷인데?
샤.
선발이 필요 없네.
너무 뽕샷으로 쳤어, 근데.
너무 달리려고 했나 보다.
발사각이 너무 좋았어.
어?
아!
이거 뭐야?
샤프트 맞았다, 이거. 샤프트.
와.
우리 쉬는 날이에요?
오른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에, 에.
어?
어?
어, 똑같이 맞아, 계속.
뭐야?
왜? 핀 거 아니야, 채?
아니, 형 샤프트 맞았을걸요, 그냥?
이제 11월 달 되면 아이언 바꾸려고 하거든요.
어이.
바꿀 거예요?
에, 에.
아니, 시타 이것저것 해보고.
시타 해보고 결국 중고 살 거긴 하거든요.
네? 와, 왜 이렇게 공이 안 맞아? 응? 형 완전 엉망진창이 됐는데요?
와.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거의 엄청 세게 치는 것 같은데 엄청 뛰어서 치나 보네.
어? 뭐야? 화면이 한 바퀴 돌다 오네.
뭐야? 왜 이렇게 세? 근데 왜 이렇게
희한하다. 나 진짜 NS 적응이 안 된다, 이거.
어디야?
좋다.
나이스 파. 아닌가?
아, 나이스 나이스.
Nice.
이야.
왜 벌써 두 명이 나와?
Nice.
아니잖아. 난 너 된 줄 알았네.
이야.
오, 이거 좋다.
오.
좋다, 좋다.
뭐야? 섰어. 아이.
됐어, 됐어.
보세요.
예. 너무 세게 쳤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어이, 놀래라.
나이스 파요.
샷.
수고하셨습니다.
다행, 다행.
좋다.
아, 안 풀었으니까.
아,
아, 정확한.
아, 거의.
파8 긴장
아! 샷. 야, 이게 뭐야? <laughs> 그래도 이게 좋네. <laughs> 다행이다. 잘 쳤다.
아!
이거 어떻게 됐어?
뭐야?
절로 가시.
너무 당겨졌어? 아하.
오.
Penalty area.
아, 너무 당겼다. 그만 가. 살겠나? 살겠다. 옳지.
뭐야?
아우! 아.
아니다.
이거는 짧아서.
약간
아, 차라리 약간 이렇게 짧게 치지.
엉크.
아.
자.
Good shot. 이게 좋다. 나이스, 나이스. 나도 이렇게 치려고 그랬는데.
야. 오. 거의.
오메, 너무 세다.
와.
살아야 돼. 다행이다. 일단 잘 갖고.
에라이.
나 빼.
그린 라인을 갖고 있는 건 쓰레기라고 해야 돼. 오!
지나가지.
요요!
아, 땡기지 말걸. 오, 진짜 들었어!
아, 나이스.
오!
<laughs>
야.
저도 안 가.
에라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하.
어, 좋다.
와.
아우, 치면 되는 거를, 아, 너무 세게 치려고 해서 아까부터. 자.
이거는 완전 내리막에.
안 되기만 하면 돼.
Good shot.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건 또 뭐 일직선으로.
떴어.
아, 그래도 이건 죽진 않아. 잘 갔어. 와, 다음 거 치기가
와, 나무.
뭐야 이거.
애매해나?
어디 치냐?
어디로 가노?
우와, 너무 힘이 좋아.
어디로 가노? 어디로 가노?
아니, 뭐, 왜 이렇게 많이 가요? 뭘로 친 거예요?
이거.
두 번 150m를 치네. <laughs>
와, 이거 딱 맞았어요, 지금. 어?
와,
채가
근데 왜
그래도 너무.
그냥 멀리 가요, 형.
세?
그냥. 죽었다 또.
컨트롤이 안 되는데.
아예 안 되는데, 컨트롤이.
최대.
힘이 너무 좋아. 어, 이거 좋다. 아, 아까 이 정도 쳤어야 했는데.
버스 지나간다.
100m 하는데.
미안, 맞다 또.
와.
야.
터졌다 이거. 자. 차이 났네? 좋아.
어, 내리막 잘 탔다.
와.
근데 멈춰야지. 점점 빨라지네.
아,
이게 뭔가 진짜처럼 굴러가는 것 같아.
스크래치 게임이야 마.
나?
오빠가 스크래치 게임이.
나 요즘 진짜 안 마셔.
25 오바.
어,
와.
근데 잘 맞았는데 66밖에 안 나와.
야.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나아.
지금 앞으로 가는 게 낫지.
막창이 나와서 바로.
와, 이거 돌아갔다.
와.
Good shot! 이거 잘 쳤다.
어, 좋았어. 왼발 버티니까 좋았어. 아유.
나이스. 그만 가. 많이 잘 나오네. 16m 20. 약한가?
들어갈 것 같은데? 와.
시간 여유가 있는 사람이야 가지.
아, 그럼 형은 똑같은데 연속으로 두 번 간 거예요?
모르겠네.
시간 여유가 있는 사람 가지.
<laughs>
근데
아우, 나이스 어프로치.
네. 카트비, 캐디비에서 5만 원, 10만 원. 딱이다.
쟤 왜 이래?
오, 샷.
잘 맞았다.
안 돼, 안 돼.
아, 이거 살았어요. 홀이 휘어 있어요, 그쪽으로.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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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씨, 뭐야?
300이요.
드라이버 300m 진짜.
조만간.
자.
연습을 좀 해야 돼. 오, 이하 소리 났다.
야.
컨시드인가 보다.
또 쳐.
꽂았어. 오, 타고 온다.
아.
아, nice, nice.
까비.
오, nice.
오, 들어가.
어, 쩐다.
오, 좋다.
Nice 파요.
야, 미쳤다.
와.
잘 맞았다.
좀 더 가! 더 가라, 야.
아,
와.
오, 뭔데?
오,
오, good shot.
이야, 뒤에 좀
샷.
죽 맞고 내려와라.
밥 먹으러 오고 싶은데.
이거 끝나고 밥 먹자.
어이.
Nice.
야,
야.
아.
살짝.
야, 씨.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좋은데?
와.
들어오네, 구질이.
77.2 나왔어.
우메, 진짜.
와.
와. 형 이제 완전 장타자네요. 아, 왜 이렇게 낮아지냐? 왜 이렇게 맞죠, 형이? 잘못됐네. 너무 잘못됐어.
자, 까비 nice 파.
아.
오, 들어간다.
와!
아, 좋았는데.
아우, 더블파로 마무리를 하셨.
자, 바로 내가 MVP다 친구들. 오늘 1오바를 쳤어. 저번에 21오바를 친 거에 비해서 무려 20개나 줄였다. 다음번에는 언더를 치기 위해서 내가 형이 한번 노력해볼게. 자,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자. 빠잉!